네, 안녕하세요. 오늘 7월 18일 87회차 프로토 오늘도 무료 공유픽 한번 드려볼게요. 솔직히 오늘은 이게 경기가 9개밖에 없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소소하게 관전배수로만 가시는 게 좋아 보여요. 좋아 보이는 경기도 없을 뿐더러 이거 크보기 때문에 절대 이거 주력 아니고 승부도 아닙니다. 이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저는 오늘 기아, 삼성, 두 외인, 알드레드, 코너 서로 호투 믿고 그냥 9.5 언더 보고, 롯데랑 두산도 요즘 서로 타격 흐름 보면 진짜 너무 안 좋거든요. 아무리 불펜이 불안하다 해도 10.5는 언더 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두 개만 가볼게요. 금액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낮췄거든요. 오늘 진짜 좋아 보이는 픽 절대 아니니까 다들 그거 알고 계셔야 되고, 오늘 날씨가 너무 비 오고 습해서 하루하루가 힘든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